사울의 집은 이제 사울이 죽고 또 그 아들들이 죽고 그렇게 했지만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세워서 왕으로 세우고 자기가 권력을 잡고 많은 백성들을 지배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되었지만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헤브론에서 이제 다스리는 그런 일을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이제 다윗에게 이미 넘어갔기 때문에 다윗은 강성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갑니다. 이런 가운데 또 다윗의 이제 아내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여섯 아들이 나오는데 다윗의 아들 에글라의 소생이니 그랬어요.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여섯째 이드르암을 이렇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다윗의 아내들이 있습니다. 아홉 이름이 나온 아내들의 이름이 아홉이고 또 이름이 나오지 않는 그런 첩도 또 있습니다. 그런 아들들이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나 여기서도 다윗의 아내로 나온 사람은 한 명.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정하는 다윗의 아내는 한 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되어지기 전에도 이미 아내를 얻었고 또 왕이 되어서도 또 아내를 얻고 그렇게 하면서 다윗도 어떤 왕의 어떤 그 권력을 통해서 이렇게 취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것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지만 그래도 통제하고 있고 다스리는 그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윗이 왕이 되어지고 이제 아들들을 이제 헤브론에서 낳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아브넬이 또 북쪽 그 이스라엘을 어떻게 합니까? 다른 그 많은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배합니다. 이스보셋은 왕으로 세웠지만 결국 누가 지배하느냐면 아브넬이 지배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사울의 아내였던 그 첩을 보면 아브넬이 이제 취하했을 때 이스보셋이 말을 합니다. 내 아버지 첩을 왜 그렇게 하느냐 했을 때 아브넬이 화를 벌썩 내면서 마음이 확 돌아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는 다윗에게 이 모든 걸 다 넘겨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그렇게 행합니다. 또 그것을 얘기했을 때 이스보셋은 아브넬을 두려워해서 한마디도 말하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아브넬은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고 또 다윗에게 직접 가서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넘겨주기로 그렇게 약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은 잔치를 베풀고 아브넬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누가 오느냐 하면 요압이 이제 그 군사들과 같이 옵니다. 나가서 전쟁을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돌아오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아브넬이 왔다 갔다는 거예요. 이 아브넬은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어떤 죽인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압은 아브넬에게 어떤 지금 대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또 동생을 죽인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냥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요압의 입장에서는. 경쟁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동생을 죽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 모르게 사람을 보내서 아브넬을 오게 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아브넬을 이제 속여서 성 안으로 이끌고 가면서 칼을 빼서 죽입니다. 그래서 다윗 모르게 한 겁니다. 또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그가 죽었다는 이제 것을 알고서 장사를 지내줍니다. 백성 앞에서 장사를 지내줍니다. 그리고 다윗도 통곡하면서 울고 또 아브넬 따르는 사람들도 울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넬이 어떤 죽은 것을 향해서 이제 애가를 짓는 그런 모습이었고 또 백성들 앞에서 이제 음식을 먹으라 했을 때 내가 이 해가 지기 전에는 내가 먹지 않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넬이 죽은 것이 안타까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넬은 지금 반대 세력을 전체로 다 통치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잘 대우해 줘야만 그 나머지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나가 될 수 있는데 도리어 그 사람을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 되려다가 또 다시 깨어지는 그런 환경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또 다윗은 진정으로 아브넬을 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 감정적으로 아브넬을 죽이는 이런 일을 행했습니다. 다윗이 이제 그래도 이것을 다 이제 품고서 행하려 하는 그런 모습을 온 백성이 알고 이제 다윗을 따르고 또 모든 이제 왕들도 모든 사람들도 어떻게 합니까? 다윗에게 오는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지고 그 다음에 이스보셋을 그 이제 신하 중 한 사람이 죽이고 이제 돌아오는 이런 일이 발생되어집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도 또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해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다윗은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견제할 수 있는 또 누굴 곁에 두었습니까? 요압을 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하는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미혹되어서 따먹습니다. 왜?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지금도 통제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각 사람에게 자유를 주고 권력을 주고 다 그렇게 합니다. 맡겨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살피고 있고 잘하면 더 세워주고 못하면 폐하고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분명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때로는 선지자를 보내고 또 옆에 요압을 두어서 통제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기름 부은 다윗도 통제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도 사람의 육신의 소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이 되어지기 전에 회개하게 만들고 그렇게 합니다. 그죠? 왕이 되어지기 전에. 육신의 소욕에 매고 사울이 죽이려고 할 때 도망가서 어떻게 합니까? 아기스 왕 앞에 가서 참으로 어떻게 보면 악한 살기 위해서 한 모습이지만 그것도 한 번 악한 모습입니다. 자기 스스로도 두렵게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걸 하나님 모습을 깨닫고 회개하게 만들고 돌아오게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세우시지만 여전히 통제하고 있고 다 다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누구라도 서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버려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악한 권세에 휘말리게 되어서 결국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합니다. 그때마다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돌아왔습니다. 잘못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늙어서까지 생명을 다 하나님께 주신 그 생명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삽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왕들은 어떻게 됩니까? 제 수명을 다 못 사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죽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누구라도 잘못할 수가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유혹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말씀하시고 깨달음을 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용서함 받고 그 아픔이 있고 상처는 받고 때로는 어떤 고통을 가지고 지내지만 하나님께서 버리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버리시면 세상 권세에 짓밟히고 희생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세상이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우리가 온전히 다 사느냐? 다 못 삽니다. 거의 그렇습니다. 아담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님께 처음엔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미혹이 넘어져서 죽음이 선포되어졌습니다. 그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으면 그나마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이 더 평안하고 복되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어져 갈 수 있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으면 금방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죄악에 빠지고 어둠의 지배를 당합니다. 그러면 그 삶이 고통스럽고 어둠의 지배를 당하는 그런 문제가 계속 발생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 앞에 나가면 어떻게 됐습니까? 악한 길로 갔다가도 죄악된 길로 갔다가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오고 회개하고 그러면 또 하나님은 또 봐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다스림 속에서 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그렇게 결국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지막 심판 때 너는 내 사람이 아니다. 그냥 그래 결정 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죄를 범하고 잘못된 길을 갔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너는 내 사람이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면서 우리 죄값을 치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받아들이면 그래도 너는 내 자녀다, 내 백성이다. 그렇게 인정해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예. 온전해서 천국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열매 맺고 승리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온전히 깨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사람을 세우고 사람에게 일을 맡기고 권력을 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걸 다 통제하고 있습니다. 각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림, 그 통제를 지혜롭게 깨어서 잘 받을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고 진짜 깨어있는 사람이고 진짜 인생의 길을 바로 보고 바로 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모든 것은 결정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심판하십니다. 내가 내 말을 들었느냐, 나를 믿고 살아고 나를 경외하고 살았느냐, 하나님 결정하십니다. 중간 과정에서도 이걸 다 드러내십니다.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과 믿지 않고 사는 사람들과 그 결과들을 그대로 하나 드러내시면서 마지막까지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돌아오지 않으면 그냥 심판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옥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이라도 돌아오고 회개하고 주님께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천국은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은혜의 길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깨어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영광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주의 은혜 속에서 이제 참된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